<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네, 다크고리입니다. 오늘은 네, 포켓몬, 네, 마스터, 네, 포켓몬 카드 게임, 네, 한대 이제 마스터 되고. 자, 오늘은 하늘과 바다의 인도, 이거를 뽑아드릴게요. 이걸로 하도록할게요. 네, 에버라스 나왔네요. 페나츠 나왔고요. 네, 깨비차는 중복이네요. 네, 뚜코 나왔고요. 오, 메가자리 나왔고요. 한번 더 깨보도록 할게요. 이걸로 깨보도록 할게요. 네, 스완나 나왔고요. 에몽가 나왔고요. 네, 깨비지 중복이고요. 엔티골 중복이고요. 네, 크롭의 이엑스가 나왔고요. 네, 끝이네요. 네, 요거는, 네, 요거를 써야, 네, 되네요.
네, 그러면은 아, 열 팩은 네, 안 되네요. 한 팩으로 가도록 할게요. 두 번째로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의 준비네요. 맘파치 이거는 네, 새 거네요. 링고, 네, 이거는 조각 나고요. 우주원 나고요. 네, 로베토 나고요. 네, 깡을 뽑았네요. 한 개 빼고는. 자, 그러면은 이제 누군가 못해서 랜덤 매치로 네, 보여드릴게요. 네, 대상대 찾았죠. 네, 후공 나왔네요. 자, 잘 되고요. 자, 이제 준비 완료하도록 할게요. 네, 좀 기다려줘야 돼요. 상대가 아직 플레이 중이기 때문에. 제 상대가 복귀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라고 네, 써있네요.
앞치기 하도록 할게요. 자, 좀 잘 시키고요. 찔러주고요. 회전차기 해볼게요. 자, 선언 일 승 했고요. 회전차기 하도록 할게요. 음, 동점이네요. 자, 통 들고 옆쪽으로 가고요. 잘 봐야 할 때 공격 못하기 때문에.
랜드 크래쉬. 자, 도전이 진행했고요. 네, 진화를 시켰네요. 랜드 크래쉬 해볼게요. 예, 동시를 했네요. 자, 바로 진화시켜주고요. 대어가르기 해볼게요. 네, 이겼어요.
자, 다음은 이제 무인가에 했기 때문에 놀이 방법 이것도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오늘은 놀이 반복은 십이까지 네, 하도록 할게요. 네, 포켓몬 도감 네, 카드 얻었네요. 네, 다음은 이제 약점을 공격하죠. 네, 하도록 할게요. 네, 끝이 아니요. 핸드스코프 얻었네요. 네, 마지막 특성을 사용하죠. 네, 더 있죠.
이렇게, 네, 해봤고요. 십삼하고, 네, 십사는, 네, 다음 영상 때, 네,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은 그 서드 이백을 하도록 할게요. 네, 성공이네요. 자, 진화시켜주고, 일레키기 가볼게요.
네, 한 명 나왔죠. 근데 패가 없네요. 아, 네, 상대가 일 등을 했네요.
우리 잠깐만 보자고. 그러니까 엄마 못 빨리.
네, 이건, 네, 잠시 내가 또 없고요. 에이브이 이쪽으로 가고요. 일단 이거는 이분한테 주도록 할게요. 자, 뭐, 치료 끝내면 안 되고, 넘어뛰기.
뭐 아빠 다 생겼어? 때문에 끝이야.
네, 잠시, 네, 엄마가 들어왔어. 일시정지하고 일 좀 했어요. 자, 넘어뛰기. 바로 할게요. 자, 진화시켜주고요. 이분한테 해주고요. 그리고 진화를 시켜주고요. 넘어뛰기 가도록 할게요. 동점 만들어야죠. 네, 동점 만들어줬고요. 자, 일단은 후퇴를 시켜주고요. 어둠의 엄니 쓰고 할게요. 네, 이렇게 있고요. 자, 스피더 해주고요. 한 개 더 넣어주고요. 어두운 쓰고 할게요. 예. 네, 선승으로 제가 이겼어요.
네, 또 두 장씩은 나눠 나오죠. 네, 다음에는 네, 친구 뭐 헤르미 덱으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아이템 네, 받았고요. 네, 왠지 네, 끝난 거 같죠? 네, 그 여러분, 네, 그럼 영상은 그럼 네, 여기까지고요. 네, 영상이 재밌다면 구독과 좋아요, 구독을 많이 해주세요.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